우리 아들이 엄마 여기서는 차가 그 좁은 골목에서는 사람이 먼저 지나가야 된다. 차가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오, 그러니까요.
네.
보행자가 먼저인데 그걸 이제
네. 그것도 정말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살아온 이때까지 살아온 저기 북한하고 천지 차인지 젊은 운전수도 뭐 얼마든 아버지 뻘이든 할머니 뻘이든 상관없어요.
네.
자기 승인 안 받고 이제 거기 매달려 타기만 하면 야, 내려라 하고 소리. 네.
북한에 있을 때는 이제 무조건 사람이 앞에 있으면 빵 해가지고 비키라고.
네, 빵빵 하고 비키라고 그러고 그다음에 침이랑 만해서 뭐 리아카를 끌고 가다 미처 못 비키면 운전수가 이제처럼 내려서 막 야단치거든요.
<laughs> 네.
그런데 여기 와서 그게 정말 너무 놀랍더라고요.
아, 네.
진짜 여서에서 나는 이런 걸 많이 느끼는데 여기 오니까 이거 기자, 변호사. 네, 우리한테는 낯선 이름이거든요.
아,
거기 낯선 말이고 단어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네네. 네.
네, 알기는 알지만은 우리가 입에 올려본 적도 없고 북한에서는. 그 다음에 변호사라는 게 우리 군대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모르잖아요.
음.
변호사라는 게 이렇게 재판부에서 그 재판석에 편을 드는 사람이 변호사인 줄 알았어요. 이때까지.
아, 약간 재판, 판사의 편을 드는?
네.
아, <laughs>
거기에다 그 재판부에 속해서 그 사람 나하고 같이 죄인한테 판결을 내리는데 그 한 집단인 줄 알았어요.
아, 검사랑 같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거 몰랐어요.
네.
변호사라는 그 개념을.
네, 네, 네.
그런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내 죄인도 인간이니까, 네, 그 사람이 혹시 그런 좀 자기 그런 벌을 내가 하게 받을까봐 그 사람의 인격을 지켜주기 위해서 맞죠?
어, 네. 아, 네. 어, 네.
내가 말하는, 내가 이해한 게 그렇게 해서 있는 게 변호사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법이라는 거는 누구를 처벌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제 범인으로 어떻게 지목이 되었어도 용의자로 어떻게 되었어도 끝까지 이 사람의 무죄를 밝혀내는 게 어떤 또 법에 네, 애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100명의 범죄자를 잡는 것보다 한 명의 무고한 사람을 밝혀내는 게 훨씬 더 가치 있다.
같이 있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가 적극적으로 변호를 하는 거죠.
아, 맞아요. 확실히 런리를 딱, 예, 밝혀서 말하는구나.
<laughs> 아니,
내가 지금 머리에 지금 그게 지금 뻔한데 나는 이걸 지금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저는 좀 이제 되다 보니까 한국 생활이 네, 그런 걸 저도 그게 너무 신기했거든요.
<laughs> 네, 아니에요. 참 표현, 네, 런리야. 네.
아니, 살인했다는데 얼굴을 가려줘요, TV에서.
어, 그러게요.
왜 저러지? 이제 범죄자한테도 인권은 있다.
아, 인권은. 나는 그래서 억울함을, 그걸 밝혀주는 사람이 변호사구나.
네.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아, 참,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자본주의하고 너무나 다르다.
네.
우리가 배한 자본주의하고는 너무나 다르다.
음, 네.
그 다음에 기자라는 것도, 네, 우리한테는 또 일보사 기자가 군에 한 명이 딱 있어요.
네. 아, 있긴 있었어요, 그래도.
또 일보사, 네, 또 일보사 기자가 특파 기자가 거기 거주해 우리 읍에 살면서 군에 그래 양도 일보 일보에 그 신문에 군의 기사가 조금씩 실리는 게 네, 그 기자가 하는 일인데 우리가 내가 일하던 공장이 생산 직장이 됐어요.
오. 오, 네.
생산 직장이 돼가지고 이제 생산 직장에는 이제 기자 거기에 드문이 생산 뭐 100% 200% 한다 해가지고 신문 기사에 나오는데 그 도일보에 나오는 신문 기사를 보면 다 거짓말인 거예요, 사실은.
네. 네. 그 취재를 하셨나요?
네.
이번에 다 거짓말.
거짓말이거든요.
네.
우리 혁명, 우리 일하는 열의가 어떻게 높고 뭐 하는 게 뭐 아침에 이렇게 출근해 사람들은 더 바쁘게 일하고 못 찍어하는 게 다 거짓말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나는 그래서 기자라는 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기자인기다. 분위기를 세우느라고, 혁명적인 분위기를 세우느라고 그래서 이 생산 직장에서 일을 좀 잘하면은 이렇게 혁명적으로 일 잘한다 하고 내가 이런 게 기자이구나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기자라는 권한이 대단하고, 네, 그 기자가 있음으로 해서 제 생각인데, 기자라는 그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이 사회의 그 어떤 정의라 할까?
오, 네.
그런 게, 네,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야, 북한에 제가 집에 있었죠. 우린데도 저렇게 기자들이 이렇게 밝혀내게 했으면 그 간부들이 노골적으로 못 그러겠는데요.
그렇죠. 네.
저기서는 조금만 잘못해도 <laughs> 다 그 뉴스에 나고 기자들이 다 나와 말하고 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저거 숨겨내겠니?
네, 기자들이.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 사회가 사람들이 부정을 하재도 진짜 얼마나 힘들게 저걸 가만히 하자면은 기자가 곳곳에 저렇게 살펴내니까.
네. 네.
근데 우리한테는 저런 게 없으니까 그 간부들이 노골적으로 농장밭을 뚝 떼서 자기 개인이 농사를 해서 제 집에 가오리 자동차들을 허락에 실어가는데 근데 거기다 웅당한 거지. 아마 여기 같으면 기자들이 큰 일이 나겠어요.
아우, 네, 네.
부정부패라고.
그렇죠. 네.
네.
김영란법 나온 날부터는 아예, 네, 일체.
난 그래 여기 와서 그 변호사하고 기자가 많은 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그 업무를 내가 다시 똑똑히 안 게, 아, 그것도 이것도 결국에는 북한에서도 억울하게 간 사람, 돈이 없고 힘이 없는 사람은 요만한 죄를 죄도 힘 있는 사람이 죄를 진 그 값이까지 그 죄까지 다 뒤집어 쓰고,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혼자서 다 독박 쓰고 그냥.
왜 그러냐? 네. 왜 그러냐면 어쨌든 법의 사람들도 재판소나 검찰소나 보안소도 자기네가 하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다 돈 받아먹고 다 그 간부 얼굴 보고 다 풀어주면은 자기네가 1년에 성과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힘없는 사람이 걸렸을 때 그런 사람이 요만큼 잘못하면은 이만큼 끌고 가지고 지역 보내고 그런 사람들이 간부집 자식들이 한국 영화로 10개씩 봐도 다 나와도 이런 사람은 한국 노래 하나만 들어도 지역 가거든요.
이만큼 끌려가죠. 아, 네. 어, 맞아요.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셨던 말이 우리 집은 힘도 없는데 그러지 말아라.
<laughs> 네.
돈도 없는데 그냥 노가다 뒤집어 쓴다. 절대 그러지 마라. 그런 거 보지 마라.
그래요. 네.
항상 그러셨어요, 엄마가.
진짜 인간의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이게 모든 시스템이 우리가 상상 못하게 잘 돼 있는 사회가 내가 사는 이 사회로구나.
네, 맞아요.
네.
기자라는 직업도 굉장히 대단하죠. 그리고 정말 철저한 직업 정신을 갖고 사명감으로 굉장히 이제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한국 언론에 대해서 너무 놀라웠다. 그러니까 언론을 다 믿지 마라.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봤을 때 그러한 기자분들도 항상 국민의 어떤 평가를 받는 게 아닌가.
네. 어.
국민분들이 이제 보다가 아, 이거는 너무 좀 편파적인 기사 같다.
음. 아.
이건 좀 믿을 만한 게 못 되다.
네.
이런 식으로 항상 잡아주는 게 아닌가.
잡아주는 게, 네.
기자들도 이제 다른 방향으로 못 가도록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아, 이해돼요. 네.
어쨌든 이제 북한에서 같으면은 몽땅 거짓말. 저는 이제 신문을 보면서 북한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거 다 거짓말 실리는데 실제로 모습을 어떻게 안다고 그걸 믿고 그걸 가지고 공부를 할까.
맞아요. 네. 거기 신문은 뭐 100%가 거짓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북한의 신문은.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한국에서는 신문 제가 잘은 안 보지만 <laughs> 어쨌든 뉴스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진짜 신랄하고 정말 노골적으로 이모님 말씀대로 다 까거든요.
네.
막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정치인이 이런 거 뇌물을 받았다, 막 누가 이렇게 억울하게 당했다, 막 그러면 딱 국민들이 같이 분노하고 그래서 사회 정의가 이렇게 밸런스가 쫙 맞춰지는 게 아닌가.
네. 네. 그것도 맞아요. 그 청와대 청원이라는 거. 난 그것도 깊이 있게 생각 못 해봤는데 그걸 뉴스에서 볼 때마다 와, 저런 제도도 있구나.
네.
네, 진짜 국민이 이거 진짜 안 됐다 하고서 저기 서명을 하면 이거 어떤 방법이 해결해주는 저런 제도도 있구나. 이것도 참 너무 희한하고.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러면 언제 하나원을 나오신 거예요?
제가 그 19년도 7월 달에 나왔어요.
아, 19년 7월이면 지금 3년 차인 거죠?
네, 이제는 3년이 돼가요.
와, 진짜 따끈따끈한 거예요, 정말. <laughs> 저 3년 차 때 생각해 보니까 아는 게 별로 없었어요.
어, 그러게요.
네, 지금도 아는 게 많이 없긴 하지만 계속 하루하루 지날수록 너무 많이, 여기는 정말 빨리빨리 변하는 세상이고 너무 빨리 발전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참 놀라운 것들이 굉장히 많죠.
네.
그래서 그럼 7월에 나오셔가지고 바로 이제 서울에 집을 받으신 거예요?
아, 아니에요. 처음에는 저기 아들이 먼저 왔으니까, 네.
네.
아들한테 합가로, 네. 그렇게 집을 나와 배송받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때는 청주에 먼저 갔다가 그래도 또 국가에서 배려해줬죠. 네, 아들이 이제는 여자친구도 있고 같이 동거도 하고 결혼 앞두고 있는데, 예, 또 딸하고, 네, 엄마가 가서 그 집에 있는 게 불편해서, 네.
아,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에 신청을 하라 해가지고 신청해서 이거 10월 달에 이게 서울에 집이 나왔어요.
어.
딸하고 제가.
근데 원래 서울에 받기 힘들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아마 진짜 뭐 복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 어떠셨어요? 처음에 이제 딱 집을 받으셨을 때. 솔직히 북한에는 이런 아파트 단지 이런 것도 없을 것 같거든요.
없죠.
지방 그쪽에는.
네, 단지는 없죠.
네.
네, 그렇게 하고 여기 와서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트라고 하는 게 여기서는 빌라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제 독립적으로 서 있는 어떤 이제 층수가 있는 아파트, 네.
네, 어, 네, 우리 구내 아파트는 제일 높은 게 4층.
아, 4층.
네, 4층이에요.
진짜 빌라네요.
5층. 네, 5층, 6층.
네.
그러니까 여기 빌라하고 다른 게 그 세대 수는 많아요. 길게 있는데, 네, 네, 층수가 그런데 거기 원래 6층짜리도 있었는데 그게 딱 압록강 옆에 아파트가 쫙 거기 길을 있는데 그 옆에 또 철길이 있어요.
어, 아, 길게 하모니카식으로 있는 그런 아파트. 네. 네. 어,
그런데 그때 김정일이가 거기 현지 지도하면서 백두산으로 가면서 거기를 통과해 가면서 밖을 내다보면서 아, 이 산, 이렇게 산이 많은 고장에는 이런 형식에 맞게 집을 줘야지 6층이 너무 높다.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신시 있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두 개 층을 허물었어요. 그래서 4층을 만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멀쩡하게 살고 있던 사람들을 다 내보낸 거.
네, 네, 6층을 내보내고.
와, 진짜.
그러니까 또, 그래, 또 비판받았대요. 내가 인민들한테 불편을 주면서 그걸 허물라 했나. 앞으로는 그렇게.
아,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러면.
네.
<laughs> 아,
그래가지고 4층까지 있거든요.
아, 그래서 또 다시 2층 세운 거 아니에요?
세우진 않았어요.
<laughs> 세우질 않았나요?
네. 근데 여기 오니까 이렇게 우리가 사는 이 단지도 20층이에요.
어, 네.
네. 허리가 뒤로, 머리 뒤로 젖혀지게 얼렸다 봐야 되는데, 아, 이게 와서 제가 우리 북한에 있을 때 저는 영화를 보면서, 외국 영화를 보면서 그 샤워를 하는 게, 네.
네네네.
나는 내 죽을 때까지 저런 거는 못 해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엄청 부럽더라고요.
아, 샤워. 샤워, 네.
네. 그 샤워를 할 때 사람이 막 이렇게, 네.
맞아요. 샤워기에서 이제 차 나오고 이제.
그 제가 어느 중국 영화를 봤는데 막 속상하고 이렇게 그렇게 가슴이 터지는 일이 있을 때는 옷을 입은 채로 그 샤워기 밑에 가서 저 물을 맞더라고요.
아,
그런 거 보는 사람도 그 막 내가 보는 게 저 사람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아.
어.
야, 나도 좀 저래 봤으면.
진짜 내가 그런 걸 많이 느껴. 그걸 느껴.
네.
잊혀지지 않게 느끼고 그게 너무 부러웠거든요. 근데 그때 생각에는 우린 죽을 때까지 저런 것도 못 해보겠지.
네.
그 샤워 물 느낌 받는 거는 그 내려오는 물을 받는 그 느낌은 어떤 것일까.
네.
그렇게 부러워했댔는데 내가 그 샤워를 할 줄이야.
오,
네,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집에서 해보신 거네요.
네, 네, 물이 그 떨어지는 게, 그럴 때 내가 그 중국 영화 장면을 생각했어요.
어떠셨어요?
아, 내가 그렇게 부러워하고 바라보던 거, 이 느낌이구나. <laughs>
옷 입고 하신 거예요?
네.
아, 진짜로요?
아, 진짜로, 네, 옷 입고, 주인공 여자가 옷을 입고 샤워 밑에 이렇게 앉아서 샤워를 받는 거예요. 속이 타서. 네, 근데 그게, 아니, 아니에요.
석 타서 그러셨던 거예요? <laughs>
나는 그럴 때 그게 너무 내가 있지. 아, 그걸 보는데 내가 보는 것도 샤워 물이 내려와서 맞는 게 내가 다 시원하더라고요. 그래 해보고 싶어가지고.
저게 뭔가 정말 얼마나 궁금하셨으면 진짜로 이제 옷을 직접 입고 한번.
네, 네,
그건 어떠세요? 여기는 또 뭐 더운 물, 찬물 막 바로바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샤워기 안에서도.
네.
북한에서는 그런 거 정말 불가능하잖아요.
불가능이죠. 네.
아,
불가능이나마나 우리는 찬물도 제대로 못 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나는 여기에서 처음에는 또 물을 엄청 아꼈어요. 아, 이게 세가 많이 나간다 해서.
어, 사용료.
네, 그랬는데 그것도 얼마 되지도 않더라고요.
네.
아무리 <laughs> 저도.
<laughs>
우리 북한에서 우리 데는 산골인데도 물이 시간별로 나와요. 하루 종일 나오는 게 아니고, 네, 수도가 있는데 시간대로 나와가지고 물을 받아놓죠.
오, 네. 그러니까 집에 물이 나오긴 하는 거예요.
네, 나오는데,
근데 이제 하루에 한 번씩은 나오나요?
네, 물탱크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받아놓고서 이제 어떤 때는 전기랑 정전이 되고, 네, 그렇게 하면 며칠씩 물이 안 나와요.
그래도. 오, 네. 네.
그리고 며칠씩 물이 안 나오면 그 물탱크 물을 다 퍼쓰잖아요.
아,
근데 정화가 잘 안 돼가지고 원래 물탱크는 항시 까셔야 그거는 씻어야 되는데 깍지가 엄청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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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깔아앉히면은. 그래 그걸 살살 밑에까지 다 퍼쓸 때도 이제 물이 안 나올 것 같으면 화장실에 북한은 이런 물이 나오는 제도가 없이 우리가 물을 그 화장실 안에도 물탱크가 있어가지고 물을 퍼서 거기에 쏟아붓는데 그 물이 없어가지고 없어서 이제 그럴 때는 장판 닦고 물, 쌀 씻은 물 다 모아서 솔에다 담아놔요.
그런 거예요. 네. 네. 음.
하나도 안 버리고 그렇게 해서 그걸 화장실 물로도 가져다 쓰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도 또 물이 안 나오고 그러면은 할 수 없이 그다음에 압록강에 엄청 멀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이 진짜 열악한 것 같아요, 북한은.
우리 집에서랑은 그 압록강에 가서 물을 길는 게 하루 종일 물을 길고 나면 아무 일도 못 하거든요.
오.
물동이를 이고 가서.
아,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물을 길는데 또 중국 사람들이 와서 한국에서 시켜 안기부 요원들이 와서 촬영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절대로 얼굴을 저 중국 땅 저거 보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서 물을 길어 겨울에는 압록강 물을 그렇게 길어 먹으면서 여기 와서 물을 그것도 더운 물, 찬물.
여기 와서 보니까. 네.
네, 처음에는 막 계속 틀어봤어요. 이쪽으로 돌려봤다, 저쪽으로 돌려봤다. 더운 물, 찬물 나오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받은 집에 그 욕조가 없거든요. 그냥 서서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만 있는데 물 탱크가 이제 없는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여기는 물을 어디다가 다 받았나 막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이 물 어때?
그리고 뭐 주방에도 보면은 북한은 이제 그 플라스틱 바케트 이게 필수적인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거 하나 없고 물이 항상 이제 정기적으로 나오고 화장실 물마저도 내리면 바로 화장실 너무 편하지 않나요?
하나 없고. 그러게요. 네.
저는 진짜 북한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는 사람의 직장을 갔는데 화장실을 갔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화장실, 그러니까 변기는 있는데 물이 없어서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서 나왔어요. 제가 이제 <laughs> 큰 거를 봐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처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
네. 맞아요. 거의 보편적인 일이죠.
그래서 거기서는 집 밖을 나가기 전에 무조건 화장실을 보고 밖에 나가서 아예 그런 일이 없도록.
네. 업계로.
근데 여기서는 그런 걱정이 없잖아요.
예, 진짜 걱정이 없잖아요. 한 번도 물이 안 나온다는 적이 없으니까, 네.
네. 밖에 나가도 어디든 화장실이 있고.
그렇게 하고. 아, 맞아요. 그 깨끗한 화장실이, 너무나도 깨끗한 화장실이.
네.
그렇게 하고, 그 화장실에 변기에서 변을 보는 것도 너무 행복한 거죠, 사실은.
<laughs> 아, 그런 이제 자식 변기를 처음 보신 거네요.
네. 너무 행복하잖아요. 저 처음에는 그 변기에 앉으면 보지 못해가지고, 예, 익숙이 안 돼서.
아,
안 그러셨어요?
그렇죠. 네, 처음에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냥 앉은 자세로 그래야 이제 힘이 들어가는데, <laughs> 이렇게 앉으니까 <laughs> 힘이 안 들어.
네, 그렇게, 네, 힘이 가지고, 우리가 거기 몸에, 네, 몸이 여전히 그렇게 돼가지고, <laughs> 나가가지고.
그럼 화장실 어디서 뭐 제일 처음 보셨어요?
아, 제가 어느, 내가 아는 분 집에 갔었는데, 그 집에서 그걸 했더라고요. 아, 그때 그 집에 그 휴지가 다 써가지고 없은 것 같아요.
네.
그걸 냈는데, 그래서 소리쳤어요. 휴지 달라니까. 삐개 가지고 씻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거 우리가 누르는 화장실 누르는 그거 누르니까 거기 물이만 나오고, 이거 어떻게 씻는다는 게야? <laughs> 소리잖아요. 옆에 거 이렇게 막 이거 뭘 눌러봤는데 물이 쫙 올라오는 거예요. 너무 놀라가지고. <laughs> 진짜로. 네. 근데 그거 또 꺼야 되겠는데 물이 막 올라와서 옷이 다 이거, 야, 이 물이 무슨 물이 계속 올라오네.